원수의 세력을 무력화하는 길은 계속해서 기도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기도해야 원수의 세력이 무력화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팽창해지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어요. 광야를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그게 아말렉이 대항해서 나왔었습니다. 이럴 때 모세는 여호수아를 시켜서 군대를 동원해서 대적에 싸우게 했습니다만 광야를 지난 동안에 지친 군인들 또 무기도 온전치 않아서 싸워서 이길 도리가 없었습니다. 그럴 때 모세가 그 이튿날 산 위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을 데리고 손을 들어 기도했었습니다. 기도하자 아말렉의 세력이 무력화되어서 여호수아와 그 군병들이 그를 쳐 물리쳐 이겼었습니다. 그러나 팔이 아파서 팔을 내리고 기도를 그치자 말자 아말렉이 또다시 힘을 얻어서 여호수아와 그 군대를 밀어제꼈었습니다. 하는 수 없어서 나중에는 모세가 손을 들고 한쪽 발 또 다른 발을 아론과 훌이 받치면서 해지도록 손을 들고 기도를 계속한 결과에 아말렉 군대는 완전히 무력화되어서 그들은 패퇴하고 이스라엘이 승리한 장면이 나옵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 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뚜렷이 보여주는 것은 원수의 세력을 무력화하는 길은 계속해서 기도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기도해야 원수의 세력이 무력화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팽창해지는 것입니다. 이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기도해야 되고 한 가정적으로도 모여서 기도해서 가정에 시험이 들지 않도록 해야 되고 교회적으로도 합심해서 그 교회가 열심히 기도할 때 그 교회를 파괴하는 일들이 다가올 수 없게 된 것이며 한 나라와 민족도 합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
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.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